안녕하세요. 헤어 컨설턴트 유수원장입니다. 오늘은 말로만 듣던 청담 스타일플로어에 대해 나왔습니다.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청담의 복구펌계에 떠오르는 신흥 강자가 있어서 나온 건데요. 실장님 먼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?
안녕하세요. 스타일플로어 실장 빛슬입니다.
아! 연예인도 많이 오고 셀럽들이 되게 사랑하는 살롱에 되게 유명한 실장님이십니다. 맞죠?
음, 네.
음. 이제 인터뷰에 앞서서 사실 헤어 모델을 봤어요, 실장님.
맞 어,
원래 이런 영상은 짜고 치는 게 일반적인 거거든요.
네.
근데 정말 탈색 머리에 머리가 진짜 안 좋던데요?
네, 저의 실력을 확실하게 보고 싶으셔서 어, 아주 보기 드문 컨디션의 모델을 잘 구해주셨어요.
어... 아, 정말요?
네, 오늘 제 실력을 확실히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.
속으로 지금 이를 막 바닥바닥 갈고 계신 거 <laughs> 아니시죠?
<laughs> 들리셨어요?
네네네.
<laughs>
특히나 헤어 모델님 같은 경우는 건강모도 사실 잘 안 나오는 그레이스 펌을 원하시더라고요.
맞아요. 네, 맞아요. 건강한 모발도 그레이스펌 같은 경우는 굵은 웨이브가 전체적으로 탄력 있게, 특히나 탈색된 머리 같은 경우는 부스스해지기도 하지만 탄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오늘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 음. 네. 음. 완전 머리가 녹아나거나, 네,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죠.
그쵸. 최악의 상황에서는 그렇게 될 수도. 네, 그래서 오늘은 일반 펌제가 아니라 산성 펌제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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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장님, 산성 펌제를 디자이너들이 쓰기를 조금 불편해하는 것 같아요.
왜냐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알칼리 펌제 같은 경우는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.
음.
테스트를 볼 때 당겨본다거나 접어본다거나.
음.
산성 펌제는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테스트가 사실 없기 때문에 이 모발의 손상된 정도나 뭐 아니면 이 디자이너의 숙련된 눈으로 확인해서, 네, 감으로 하는 게 크기 때문에.
음. 어. 네. 네. 아, 으로. 음. 다 이래요. 안 가르쳐준다고.
<laughs>
아니, 우리가 온 이유는 복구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안 가르쳐주죠, 유튜브 봐도. 그런데 교육하면 기본 백만 원이 그냥 넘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맞죠? 실장님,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백만 원을 벌게끔 하기 위해서.
네.
네, 오늘 이 영상을 보면 내가 백만 원을 벌어간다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팁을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. 탁탁 드리겠습니다.
아, 제가 오늘 한 건 했습니다.
<laughs>
음, 그러면 저희 지금부터 빛슬 실장님과 함께 그레이스 펌을 해보도록 할까요? 시작하시죠!
예.
오늘 펌 실제로 해보셨는데 탈색 모발이라고 하셨잖아요.
네.
실제로 많이 거절당하셨을 것 같은데
거절이라기보다는 탈색도 많이 하고 평소에 관리도 그렇게 열심히 하진 않아요, 제가. 그래서 언니들이 추천은 안 해주더라고요. 그냥 뿌리펌 정도 해라 이렇게 말하지 그레이스펌은 좀 욕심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좀 못하고 있었죠, 계속. <laughs>
복구펌을 실제로 해보니까 어떠세요?
네. 이게 복구펌인지 몰랐어요. 그냥 케어 받는 건 줄 알았어요, 처음에는. 머릿결 너무 상하니까 그거 에센스 다 뿌리고 부스터 뿌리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사전 작업이 좀 많이 들어간다 이 생각했었는데 이제 중간에 펌 마시고 그러고서 이제 상태를 보니까 아, 이게 퍼마가 맞구나 이렇게 느꼈었어요.
마음에 드세요?
너무 마음에 들어요, 지금.
추천?
추천.
<laughs>
와, 실장님, 그레이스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.
그쵸.
네.
저도 너무 깜짝 놀랐어요.
아, 스스로 하시고도.
네, 어우, 잘 됐다.
<laughs> 잘 됐다, 잘 됐다.
<laughs>
되게 우아하고 탄력 있게 나와서 원래 탈색 머리들은 펌제가 닿자마자 녹기 마련이잖아요, 사실은.
그쵸. 그래서 오늘은 끝부분에 특히 손상도가 조금 많으셨어서 손상모의 탄력?
음. 음.
그쪽에 신경을 많이 써서 했던 것 같아요. 보통의 손상모들은 탄력이 있기가 힘드니까 아주 순한 약에서 조금 강한 약을 섞어가면서 강약 조절을 조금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복구펌 관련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복구펌을 하면 정말 건강모처럼 똑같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펌이 안 나오는 머리를 나오게 하는 게 첫 번째 포커스인 거고, 네, 두 번째는 떨어지는 탄력을 조금 더 올려주는 거에 포커스를 두는 게 맞는 거죠.
그쵸. 맞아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손상된 머리들은 큐티클이 일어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스스해 보이는데 그런 부분을 윤기나게, 윤기나기 때문에 머릿결이 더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게 큰 포인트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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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, 펌하면 머리 부스스해져가지고 저도.
맞아요.
저 그럼 다음 주에 하러 오면 될까요?
그럼요.
아, 좋습니다.
맡겨주세요.
네, 여러분 저희 청담 스타일플로어의 빛슬 실장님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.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나와주실 거죠?
그럼요.
네, 좋습니다. 그럼 안녕!
안녕.